반갑습니다. 녹색정의당 수석 대변인 비례대표 후보 일 번 나순자입니다. 조국 대표께 세 가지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조국 혁신당 스스로 진보라 자처하며 노회찬의 길을 가겠다, 정의당을 대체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비례 후보 명단 어디에도 노동자 후보는 없습니다. 노회찬 의원과 정의당이 상상할 수 없던 반노동적 발언이 속출합니다. 노동자들의 분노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 일 전북 케이비에스 총선 비례후보 토론회에서 조국 혁신당 강경숙 후보는 노란 봉투법이 민주노총 구제법 아니냐는 의구심이 있다. 해명 부탁드린다고 제게 말했습니다. 하도급 비정규직 비저-, 노동 문제, 노동자의 목을 졸라 죽음으로 내모는 손배 가압류에 대한 최소한의 이해가 있다면 결코 해서는 안 될 말입니다. 전형적인 노동적대적 발언을 인용하며 편, 판을 깔아주려 했다는 변명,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후 대응도 문제입니다. 저와 강경숙 후보가 술자리에서 만났습니까? 총선을 앞두고 열린 티비, 티비 토론회에서 노동자들을 폄훼하는 발언을 인용한 강 후보가 에스엔에스 댓글에서 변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사 일 기자에게 토론회 관련 질문을 받은 조국 대표는 이미 해명한 것으로 알고 있다며 슬쩍 넘겼습니다. 수많은 노동자들의 삶을 파괴하고 목숨을 빼앗은 사안입니다. 결코 쉽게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노랑봉투법 폄훼 발언에 대한 조국 대표의 공식 입장을 촉구합니다. 같은 날 조국 대표는 국민이 행복한 칠공화국을 위한 사회연대 임금제를 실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대기업이 임금 인상을 자제하면 세제 혜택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대기업은 임금도 줄이고 세금도 줄여 행복하겠습니다만 노동자는 고통받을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노동조합을 공격하는 단골, 단골 메뉴, 대기업 노동조합 책임론으로 귀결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회연대 임금에는 선결 조건이 있습니다. 녹색정의당이 주요 산별노조들과 정책 협약을 맺은 것처럼 초기업 산별교섭 활성화 제도화와 단체 협상 효력 확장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 노동자가 행복한 칠 공화국은 불가능합니다. 노동자 후보 나순자가 조국 대표에게 묻습니다. 조국 대표가 말하는 윤석열 정권 심판, 그 후는 어떤 세상입니까? 노회찬의 길을 가겠다, 정의, 정의당을 대체하겠다 하시면서 노동자들 마음에 상처를 주고 대기업에게 정을 나눠주는데 이것은 노회찬과 정의당에 대한 모욕 아닙니까? 노회찬과 정의당은 재벌의 탐욕으로 빚어진 양극화와 불평등을 노동조합 탓으로 돌린 적이 없습니다. 잘 아시지 않습니까? 조국 대표에게 세 가지를 묻겠습니다. 첫째, 조국 혁신당의 정권 심판에 노동자는 어디 있습니까? 윤 정권 심판 후 도대체 누가 어떻게 노동권을 보장하고 사회권 선진국을 만드는 것인지 답해 주십시오. 둘째, 노랑봉투법이 민주노총 구제법입니까? 아니라면 에스엔에스 댓글이 아닌 방송 인터뷰에서 지나가듯 언급이 아닌 당의 정식 사과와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불평등 양극화와 노동시장 이중구조가 대기업 고임금 노동자, 노동자 때문입니까? 재벌 중심의 독점경제 때문이, 때문이지 않습니까? 사회연대 임금제는 현재 재벌 독점 경제와 기업별 노사관계에서 불가능합니다. 대기업 노조 책임론으로 귀결될 뿐입니다. 녹색정의당의 네 가지 해법, 경제민주화, 초기업 산별교섭 제도와 단체협약 효력 확장, 모든 노동자에게 근로기준법 적용에 동의하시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녹색정의당은 노동자가 행복한 칠 공화국을 위해 진심을 모을 수 있는 정당들과 힘있게 연대하여 노랑봉투법을 다시 관철하고자 합니다. 언제나 노동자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대통령실을 나온 전공의 위원장의 첫마디는 미래가 없다 였습니다. 의사 집단 진료 거부 사태, 윤석열 대통령이 해결할 수 없습니다. 대통령과 전공의 위원장이 밀실에서 만난다고 해결될 리가 없습니다. 갈등의 양 당사자만 만나서는 갈등만 깊어지고 국민 생명만 위험해질 뿐입니다.
하루빨리 국민참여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해 국민이 결정하도록 해야 합니다. 최근 오 년 동안 시행된 공론화만 총 육십육 건에 달합니다. 이천십칠 년 신고리 원전 오, 육 호기 공론화위원회부터 시작해 이천이십 년 진주권 공공의료 확충 공론화에 이어 이천이십사 년 사월 현재 국민연금도 공론화 과정에 있습니다. 의대 정원 역시 환자, 의사, 간호사를 비롯한 보건의료 노동자, 시민사회 참여를 포함해 오백 명의 국민참여단을 구성하고 한 달 이내에 숙의 과정을 거쳐 국민참여단 오십 퍼센트, 국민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로 결정해야 합니다. 의안, 의안도 이미 나와 있습니다. 일안은 의대 정원을, 의, 의대 정-, 증원을 이천 명 하자는 정부안, 이안은 전면 백지화를 주장하는 전공의 또는 의협안, 삼안은 공공의대 설립, 공공의료 확충이 포함되어야 한다는 녹색정의당을 비롯한 노동시민사회계 안입니다. 이 세 가지 안으로 좁혀 의제를 확정하면 됩니다. 물론 사전 협의를 해야 합니다. 정부와 의료계는 공론화위원회에서 결정된 결과를 받아들이겠다라는 약속을 해야 합니다. 국민의 집단 지성을 믿어야 합니다. 국민 이기는 의사, 국민 이기는 정부 없습니다. 아니, 있어서도 안 됩니다. 정부는 국민을 들러리 세우는 권한 없는 협의체 말고 국민이 직접 참여해 결정하는 국민참여회, 참여 공론화위원회를 하루빨리 구성해 주십시오. 전공의 의협도 환자 생명을 볼모로 잡는 집단 진료 거부를 즉각 중단하고 국민참여 공론화위원회가 구성된다면 이에 참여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